그러니까 항상 보시면 대박은 이쁘고 쉽고 누구나 할 수 있고 익숙한 물건에서 나온 게 아니라 이런 식의 좀 지저분해 보이고 나와는 거리가 먼 것 같은 데에서 익숙한 거를 찾아냈을 때, 그런 모순을 풀었을 때 대박이 나온다는 거죠. 자, 예고해드린 대로 캔톤페어 페이지에 제가 들어왔습니다. 메인 화면은 이렇게 생겼고요. 일단 저는 등록을 했으니까 agree 한 다음에 로그인. 자, 그럼 이제 이렇게 또 똑같은 화면이 나오는데 저는 이제 바이어로 가죠. Find Product. 뭐 이런 그 스트리밍이나 이런 건 다 광고, 뭐 매니지먼트 관련된 것들이니까 일단은 이리 갑니다. 여기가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페어장에 들어온 거죠. 여기가 왼쪽에 보이는 것들이 카테고리죠. 전시장에 가시면은 이거 하나 관이 다 있죠. 한 관이 아니라 이거 관이 뭐 한 10개, 이거 관 5개, 이거 관 뭐 6개 이런 식으로. 그래서 하나 보는데 이틀씩 걸리는 그런 관들인데, 일단은 영어로 돼 있는 게 사실은 이제 이 정보 전달 측면에서 정확하고, 영어가 불편하신 분들은 이게 지금 크롬이니까 이렇게 번역하면 뭐 다 아시죠? 이렇게 한글로 나오는 거. 이렇게 하면 또 번역은 되는데 좀 이상해요, 이 번역된 것들이. 그래서 저는 일단은 뭐 불편하신 분들은 한글로 하시고 저는 영어로 할게요. 자, 그래서 이거는 이제 가전제품들이고, 이건 조명, 이건 자동차, 기계, 하드웨어, 툴들, 그 다음에 이 building material이 이제 건축자재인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게 화학품들, 그 다음에 이제 에너지 리소스는 뭐 태양광이라든지 수력 발전, 뭐 이런 발전과 관련된 것들인데, 많은 분들은 이제 이 위쪽에 있는 것들보다는 이 consumer goods라든지 뭐 생활용품 같은 거죠. 그 다음에 이건 선물용품, home decor, textile. 이 기프트는 뭐냐면은 뭐 선물용품이라는 게 사실은 어떤 특정 카테고리에 들어가지는 않는데 그냥 만만한 것들을 전부 다 기타를 다 기프트로 모아서 있습니다. 상품들이. 장난감도 기프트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시즌 상품들이 있어요. 그것도 기프트고, 그 다음에 이제 특별한 거는 시계나 광학 제품들이 이 기프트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만 보시면 안 되고 요 안에 들어가 가지고 이 중 카테고리를 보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home decor도 마찬가지고 textile도 마찬가지고, 이제 이건 사무용품이고, 그 다음에 이건 이제 의약 제품들, 의약 제품들을 한번 한글로 번역해 볼까요? 뭐라고 나오는지. 자세히 보시면요. 여기 운동 장비라든지 생활 건강 제품, 그 다음에 수의약, 이제 강아지 고양이, 그 다음에 가정용 의료기기 이런 것들을 보시면요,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소비재로 개인 셀러분들도 충분히 팔만한 물건들도 이쪽 카테고리에 봤을 때는 관심이 없던 것도 요 안에를 읽어보시면은 중분류 말고 또 소분류를 보시면은 아, 요런 것들은 오늘의 집 같은 데서도 충분히 팔 수 있는 그런 소비재들도 숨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숨어 있는 것들이 일반적으로 셀러들의 숫자가 많지 않겠죠. 여기 뭐 홈데코 이런 식으로 대분류부터 만만해 보이는 것들보다는 예를 들어 가지고 하드웨어 도구도 이렇게 보면은 아, 이런 건 나랑 상관이 없어 이렇게 생각을 해도 여기 보시면은 그 문고리라든지 어떤 가정에서도 쓸만한 드라이버 세트라든지 장식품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많단 말이죠. 뭐 하다못해 여러분들이 만약에 또 이 미국의 아마존 쪽으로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 말고 외국인들 대상으로 물건을 판매하실 생각이 있으시면은 오히려 여러분들은 브랜드가 없기 때문에 이런 캔톤페어 같은 데서 이런 도구, 건설 도구나 이런 부품들, 하드웨어, 아웃도어 이런 것들이 상품성이 더 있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외국 사람들은 이런 것들이 자기 생활에서 먼 게 아니거든요. 왜냐하면 집들이 다 있고 우리가 항상 외국이다 뭐 미국이다 하면은 뭐 드라마에 나오는 뭐 도시에 사는 미국인들만 타겟이 아니잖아요. 뭐 켄터키, 캔사스, 뭐 여러 시골에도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고 오히려 이 아마존 쇼핑을 하는 사람들은 대도시에 살지 않는 사람들, 즉 오프라인 쇼핑몰이 없는 사람들이 온라인으로 많이 살죠. 그러니까 시골 사람들이 아마존 쇼핑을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그럼 시골 사람들은 다 뭐 헛간이 있고 시골에서도 뭐 읍내 사는 사람들이 집에 가보면은 집이 크고 또 그 garage라 해가지고 또 남자들의 공간도 크고 거기에 뭐 잔디밭도 있고 뭐 또 작은 텃밭도 있고 나무도 심고 꽃도 가꾸고 뭐 차도 고치고 이런 개인들이 많단 말이죠. 한국은 다 그걸 맡기지만 직접 하는 숫자가 외국에는 훨씬 많기 때문에 만약에 아마존 쪽으로 생각을 하시면은 이 캔톤페어에서 특히 이렇게 아주 그 sophisticated한 세련된 물건들 파는 경쟁 많은 데보다는 이런 하드웨어라든지 이런 기계, 뭐 정비용품, 이런 좀 거칠고 좀 익숙하지 않은 카테고리에서 물건을 소싱해서 대신 여러분들의 장점이 뭡니까? 여러분들이 이 상세 페이지 공부, 잘 파는 공부를 워낙 한국에서 빡세게 했기 때문에 중국 셀러들보다 훨씬 더 파는 이 테크닉, 커뮤니케이션 스킬이 좋단 말이에요. 물론 이제 번역을 해야 되는 부담은 있지만 기본적인 왁구라든지 디자인이라든지 커뮤니케이션 접근 방법이 훨씬 더 세련됐어요. 그래서 혹자는 아마존에 중국인들이 직접 공장들이 파는데 우리가 경쟁이 되겠느냐? 전혀 그렇지 않죠.
가격만 우리가 조금만 그 중국 사람들의 양보를 하면은, 그러니까 조금 타협을 하면은 그들보다 훨씬 세련된 방법으로 팔 수 있기 때문에 가능성이 많다는 거죠. 그리고 중국인들이 보시면은 공장들이 요렇게 세련된 것들을 파는 공장들은 직원들도 세련된 공장 직원들이 많아요. 그래서 잘 파는 확률이 높지만 이런 기계라든지 하드웨어, 건축자재 만드는 공장은 가보시면은 그 공장이 진짜 허름한 공장이라든지 아니면 공장 사이즈는 크지만 세련된지가 않았어요. 위치도 시골에 있고. 그러니까 이쁘게 팔 인프라가 없는 거죠. 그리고 그런 직원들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 차원을 봐서도 여기가 편해요. 그 아마존 잘 모르는 중국 사람들도 많단 말이에요. 이쪽 카테고리에는. 근데 이쪽으로 갈수록 경쟁이 심해져요. 예, 뭐 이제 이건 미국 얘기인 거고, 이제 한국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무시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캔톤페어가 2기를 많이 가는데, 2기에는 한국 사람들이 진짜 많이 가지만 이 패브릭을 위주로 한 3기라든지 이런 기계나 이런 것들을 위주로 한 1기에는 사람들이 별로 안 가요. 그러니까 한국에도 이 위쪽에는 별로 플레이어가 많지가 않은 거죠. 그러니까 온라인일수록 여러분들은 최대한 장점을 활용하려면은 이쪽 2기의 물건들보다는 1기 물건들을 주의 깊게 봐야 된다. 근데 사실은 2기가 제일 매출이 많으니까 2기를 이제 물론 하는데 1기라든지 3기 상품들도 무시하면 안 된다. 뭐 이런 말씀을 제가 드린 겁니다. 그리고 신발도 이거 무시할 게 아니라, 신발을 중국산을 누가 사겠어 이렇게 무시한단 말이에요. 근데 신발도 종류가 보면은 뭐 우리가 스니커즈라든지 뭐 운동화라든지 이런 구두 같은 경우는 당연히 브랜드도 있어야 되고 세련돼야 되고 뭐 하지만 신발 중에서 가격과 기능만 좋으면은 엄청나게 또 잘 팔리는 것들이 있죠. 뭐 기능성 쓰레빠라든지 뭐 욕실화라든지 아니면 뭐 실내화라든지, 뭐 실내에서 신는 거는 예쁘고 앙증맞은 디자인성이 있다든지 보온 효과가 있다든지 가격이 싸다는 게 가장 큰 구매 요소로 작용하는 카테고리가 있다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뭐 애기 신발도 마찬가지죠. 예, 애기 신발에 뭐 에르메스 애기 신발 시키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어요. 이쁘고 앙증맞으면 선물 주고받기 좋은 거죠. 신발에 들어가서 Shoe of different materials네 들어가 볼까요? 뭐지? 그러니까 뭐 신소재, 요즘에 이런 뭐 메쉬라든지 천 재질의 이런 골프화 이런 게 유행인데, 뭐 이런 것들 위주로 여기다 카테고리를 쑤셔 넣은 것 같네요. 예, 그러니까 이게 이것만 또 보면 카테고리만 보면 또 안 된다는 거죠. 카테고리 믿을 수가 없어요. 다 들어가 봐야 돼요. 예, 음식도 볼까요 한번? 음식은 캔톤페어 3기에 조금만 나와가지고 제가 보진 않았는데, 온라인이니까 음식이 어떻게 됐을까 볼까요? 조미료 관심 있는 한번 봐볼까요? 조미료. 개인 셀러 입장에서는 이렇게 유통기간이 긴 이런 가공 조미료인데 이제 패키지는 다 바꿔야겠죠. 패키지는 한국 사람들 좋아하게 세련된 걸로 바꾸고 여기 안에 들어간 것만 쓴다. 중국산이 안 팔린다, 사람들이 싫어한다. 그래서 우리가 중국산 안 먹습니까? 중국산이 제일 많이 팔리죠, 한국에서. 그 뉴스에 나오는 이미지하고 이 실제 매출량 여러분들이 헷갈리시면 안 돼요. 예, 중국산은 사람들 다 싫어한다고 그러고 중국산 뭐 해도 진짜 매출이 많이 나는 건 중국산이에요. 예, 그거는 이길 수가 없고, 그리고 퀄리티도 마찬가지로 중국에 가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이 음식이 고급은 중국이 더 고급입니다, 한국보다. 근데 중국산을 한국에서 수입을 할 때 이 싼 거가 잘 팔리기 때문에 한국 사람들이 중국에서도 제일 하바리 물건들만 수입을 해오기 때문에 한국에서 우리가 만날 수 있는, 경험할 수 있는 중국산 식품이 나빠서 그런 거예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좋은 거를 수입할 필요 없겠죠, 중국에서. 하지만 귀하고 의미 있고 시장성 있는 특이한 상품을, 식품을 수입을 하고 거기에 걸맞는 예쁜 패키지를 만드시면은 충분히 시장이 있는 거고, 지금 여러분들이 무슨 뭐 1조, 2조 시장 먹자는 게 아니잖아요. 한 달에 뭐 몇천만 원, 뭐 1억 정도만 팔아도 충분히 기대를 충족시키는 거기 때문에 작은 시장을 가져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뭐 일반적인 무슨 뭐 마켓 트렌드라든지 뭐 2021년 무슨 어쩌고 저쩌고 그런 거일수록 그걸 피해가야죠. 그러니까 그거는 감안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큰 베팅을 할 때, 아, 이런 거를 내가 배웠다. 집에서 개가 짖는데 죄송합니다. 그걸 배운 걸 감안하되 진짜 엣지는 여러분들의 인사이트에서 나오는 거지 그런 마켓 트렌드 책에서 파는 거에서 나온 게 아니라는 거죠. 뭐 갑자기 제가 식품으로 좀 빠졌는데, 자, 일단 영상이 길어지니까 자, 제목에서 볼까요? 우리가 이 가전제품을 수입하실 때 두 가지가 여러분들이 걱정이 될 거예요. 하나는 인증이고 또 하나는 AS입니다. 인증은 제가 뭐 가전 다른 영상에서도 인증 얘기를 많이 했지만 인증비가 비싸다는 거는 그만큼 시장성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셀러 입장에서 돈을 벌 기회가 높기 때문에 그 인증비를 정부에서 비싸게 매깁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 수요 공급의 법칙도 있는 거고 셀러 수의 이유도 있는 거고, 다 뭔가가 진입장벽이 있는 거는 그만큼의 payback이 있기 때문에 비싼 거죠. 실제로 가전제품 해가지고 망한 사람이 많습니까? 그러니까 인증 비싼 거 해가지고 망한 사람이 많겠어요? 돈 날린 사람이 많겠어요? 아니면 인증 없는 거 해가지고 돈 날린 사람이 많겠습니까? 그것만 놓고 봐도 금방 답이 나오죠. 그래서 인증을 여러분들이 두려워하시면 안 되죠. 그러니까 인증이 있고 진입장벽이 높을수록 어떻게 하면 그거를 넘어가느냐, 어떻게 하면은 그거를 해결하느냐, 이거를 공부한 만큼 그 공부에 들어간 그 시간과 노력이 다 여러분들의 성공 확률을 높여준다는 거죠. 자, 카테고리를 좀 보시면은 뭐 하나라도 넘어갈 게 없어요. 세탁기고 냉동기고 이 가전이라는 게 이 모든 카테고리, 뭐 홈데코든 뭐 이불이든 뭐 건강이든 데코레이션이든 강아지든 뭐든 간에 모든 게 가전 기능이 들어가면 가전인 거거든요. 그래서 가전은 엄청 큰 카테고리를 보셔야 돼요. 흔히 지나가는 물건들도 거기에 어떤 가전 기능이 들어가면은 또 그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라이프 해킹이 될 수 있거든요. 엣지가 있는, 한 칼이 있는 상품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가전은 꼭 다 챙겨 보셔야 된다. 그리고 가전이 있고, 가전은 이제 전기가 들어간다는 이야기인 거고, 이제 이 디지털이 있죠. 여긴 뭐 컴퓨터라든지 뭐 오디오라든지 카메라, 게임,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전파가 흐르는 물건들이 있고, 전파는 흐르지 않지만 뭐 주변 기기, 뭐 손목 보호대라든지 뭐 거치대라든지 뭐 케이블 타이라든지 익스텐션 보관함이라든지 이런 가전제품의 주변 기기가 많아요. 그리고 그 매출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최근 트렌드 있는 가전을 잘 따라 하면은. 그래서 그런 것들도 보신 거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이런 기타가 있어요. 좀 아리까리한 것들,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증폭기라든지 뭐 감지기라든지 뭐 CCTV라든지 뭐 감시장치가 그런 거죠. 뭐 보안 제품이라든지 뭐 배터리, 충전기, 저울, 파쇄기. 이 제목만 얘기해도 벌써 시장성 있는 것들이 많죠. 그러니까 공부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는 거는 제가 다음 시간에 하고 오늘 제목만 한번 쭉 스캔을 해볼게요. 조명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렇게 빌트하는 뭐 천장 조명, 뭐 큰 조명 이런 것만 생각하기가 쉬운데, 그게 아니라 스탠드도 조명이죠. 뭐 간단하게 이렇게 세우는 것도 조명이죠. 그 다음에 우리가 캠핑용품 갈 때 무선으로 이렇게 텐트에다가 배터리로 하는 거, 뭐 태양광 하는 거. 그러니까 이거는 조명이지만 캠핑용품일 수도 있고 홈데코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아주 작은 조명도 뭐냐면은 LED 볼이라든지 이렇게 선에 조금 조금씩 LED 전구가 박혀가지고 데코레이션을 쓴다든지 뭐 인테리어 소품으로 쓴다든지 여러 가지 조명이 이 안에 숨어 있다는 거죠. 차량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뭐 차량 그러면 자동차 무슨 순정 부품 뭐 이런 거 생각하시는데, 일단 카테고리에 들어와 보시면은 여기 자전거라는 또 숨어 있는 엄청난 중분류가 있죠. 자전거를 파는 것도 괜찮아요. 왜냐면은 이렇게 자전거가 한 대만 사는 게 아니라 잘 달리는 기능성 어떤, 그러니까 메인 그 자전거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소품 갈 때 뭐 차에다가 접어가지고 실어가는 거, 아니면 집에 이렇게 장 보는 거, 이런 식으로 귀여운 secondary 자전거를 사는 사람도 많거든요. 근데 첫 번째 자전거는 아마 비싸고 좋은 브랜드 거, 뭐 외제 거라든지 아니면 국산 거라든지 이제 좋은 거를 사고, 두 번째 secondary 자전거는 귀여운 거를 사기 때문에 그거는 중국산이라도 괜찮다는 거죠. 이쁘기만 하면. 그리고 중국에서 파는 물건들은 다 뭐 영국이라든지 일본 유명 브랜드의 예쁜 거를 카피한 물건들, 혹은 OEM 공장에서 좀 더 만들어서 판다는 거라든지 뭐가 많단 말이에요. 좋은 것들이. 그러니까 자전거도 괜찮고, 자전거 부품은 진짜 여기 많죠. 뭐 거기에 다는 거, 끼는 거, 뭐 더 잘 되게 하는 거, 수리할 때 도움이 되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오토바이로 가도 사실은 액세서리 부분이 많습니다. 그리고 자동차로 가면은 실제 자동차를 꾸미는 거는 사실은 안 팔리지만 자동차에 뭐 놓는 적합한 쓰레기통이라든지 뭐 수납이라든지 뭐 제일 잘 팔리는 게 이제 차량의 그 뭐 저기 핸드폰과 관련된, 자동차를 탔을 때 핸드폰이 조금 더 편하게 쓸 수 있는 그런 것들이라든지 이런 게 많죠. 그리고 아예 이런 식으로 뭐 선박이라든지 뭐 보트 이런 걸로 가도 시장에 있는 셀러가 되게 적기 때문에 뭐 하나만 좁은 걸 잡아도 괜찮다는 거죠. 특히 한국 말고 외국 시장을 여러분들이 공략을 할 때는. 기계, 이거는 저는 잘 모르겠으나 제 주변에 이 기계를 팔아가지고 돈을 많이 버는 1인 셀러들이 많아요. 참 재밌는 걸 제가 하나 말씀드리면은, 작은 것들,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다이소에서 판매하는 것들, 그런 거를 크게 해서 장사를 해서 돈을 많이 버는 회사를 보면은 다 큰 회사들이에요. 직원 수도 많고. 근데 개인이 혼자 혹은 직원 한 명 데리고 장사해가지고 돈을 많이 버는 사례를 제 주변에서 봤을 때는 전부 다 이런 걸 팔아요. 기계 큰 거. 그래서 1년에 기계 2대 팔아가지고 뭐 되고 뭐 이런 사람들 10대 팔고. 잘 보세요. 이 세상의 원리라는 게 그렇습니다. 작은 거를 우리가 팔 때는 어떤 이 인간 to 인간의 어떤 그 커뮤니케이션 영업보다는 어떤 그 시스템적인 영업이 필요해요. 뭐 노출이라든지 상세 페이지라든지 가격이라든지 뭐 이런 객관화된 데이터라든지 이런 걸로 정정당당하게 우리가 승부를 봐야 되는데, 이렇게 단가가 큰 것들로 올라갈수록 여기는 객관화된 싸움보다는 수면 아래의 싸움이 이 영업의 성패에 좌우하는 게 더 커집니다. 무기 보세요. 무기가 그게 무슨 뭐 객관화된 데이터로 팝니까? 다 로비로 팔죠. 그러니까 기계도 제가 봤을 때는 약간 그런 성격이 있는 거예요. 개인일수록 혼자 어떤 영업에 자신이 있다든지 뭐 내가 영업을 뚫겠다든지 그런 직원이 아니라 시스템이 아니라 나의 개인 역량으로 역량이 발휘돼 가지고 돈을 벌 수 있는 거는 이런 카테고리가 많다는 거죠. 그래서 근데 이거는 뭐 모두한테 해결되는 건 아닌 거고, 이런 쪽에 네트워크나 자신감이라든지 성향이 있는 사람들은 오히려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이런 홈데코 무슨 선물, 생활용품 이런 것보다는 아무나 잘 할 수 없는 이런 기계로 들어가는 거죠. 만일 여러분들이 이런 쪽에 또 뭐 백그라운드가 있다든지 아니면 뭐 전공을 이런 쪽으로 했다든지 하시는 분들은 이걸 찾아보셔야 돼요. 이걸 찾고 그 다음에 지금 생활을 찾고 시장을 찾고, 그러면 본인이 가지고 있는 인사이트하고 시장성하고 교집합이 있을 거란 말이죠. 그럴 때 필요한 게 뭡니까? 이제 나머지는 소싱처밖에 없는 거예요. 시장 조사도 한 상태, 그 다음에 본인이 이 상품에 대한 인사이트가 있는 경우에는 바로 이 상품 공장들로 들어가 가지고, 아, 내가 이런 기계를 회사에서만 봤는데 수요가 이렇게 있는데 이걸 이 가격에 살 수가 있네 를 알면은 사실 게임은 끝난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쪽에서 진입장벽이 높은 데서 시장을 찾으라는 거죠. 자, 하드웨어는 기계보다는 조금 더 낫죠. 이거는 뭐 자물쇠라든지 선반에 쓰는 거라든지 측량이라든지 뭐 전기 도구라든지 다 지금 눈에 안 보여서 그렇지 우리가 사는 이 도시에서 아주 흔하게 아주 활발하게 팔리는 그런 상품들이랍니다. 이게 우리가 자주 가는 우리 동선에서 자주 안 보여서 그렇죠. 백화점이라든지 뭐 마트 같은 잘 안 보이지만 이런 거의 매출이라든지 시장은 상당히 커요. 우리가 이거의 소비자가 아니기 때문에 잘 몰라서 그런 거죠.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시장성이라든지 시장 환경을 알고 소싱처를 조사를 하면은 반드시 팔만한 물건들이 나옵니다. 건축자재도 마찬가지예요. 하드웨어랑 같은 성격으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근데 요 중에서 또 재미있는 게 있죠. 예, 수도꼭지죠. 예, 수도꼭지, 욕실 하드웨어 뭐 이런 것들. 이거는 개인들이 사는 거죠. 뭐 여기야 뭐 인테리어 업체라든지 뭐 조금 더 DIY라든지 집을 꾸미는 사람들, 뭐 펜션하는 사람들이겠지만 사실 수도꼭지에 없는 사람 없잖아요. 그죠? 욕실이라든지 샤워 꼭지라든지 그 엄청 많이 팔린 뭐 매직 샤워 꼭지도 사실 이 건축자재 안에 있는 이 욕실에 들어가서 찾은 거란 말이에요. 블랭크 코퍼레이션에서 처음 런칭할 때 그 매직 샤워 얘기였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보시면 대박은 이쁘고 쉽고 누구나 할 수 있고 익숙한 물건에서 나온 게 아니라 이런 식의 좀 지저분해 보이고 나와는 거리가 먼 것 같은 데에서 익숙한 거를 찾아냈을 때 그런 모순을 풀었을 때 대박이 나온다는 거죠. 보온도 마찬가지인 거고, 그죠? 여기 주방 건축자재 뭐가 많아요 지금. 자, 이제 화학과 에너지는 제가 잘 모르니까 이거는 제가 넘어가겠습니다. 일단 여기까지만 하고 요 소비재부터는 제가 끊고 다시 하겠습니다. 소비재부터 여기는 제가 다음 시간에 또 영상을 또 올리겠습니다. 이거 설명하는 데만 이렇게 시간 걸렸는데 이제 이거 안에 들어가서 <laughs> 카테고리 이렇게 들어가서 이런 거 찾는 것까지 들어가려면 강의를 한 달은 해야겠죠. 지금 당장 영상에서 보여드릴 거는 이거를 접근하는 방식에 대해서 여러분들 먼저 교육을 시키고 이거에 대한 이해도가 되면은 그 다음에 이제 각각 들어가서 보자는 거죠. 홈데코에서 뭐 유리장식이다.
자, 그러면 이제 보고 제가 좀 판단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집 괜찮다. 이거 별로다. 아, 이거는 이 집은 아직 멀었다. 제가 이전 영상에 보면은 이렇게 피라미드를 그려가지고 이 공장의 종류를 티어 1, 2, 3, 4, 5로 나눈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도 보시면은 제가 앞으로 할 영상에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